<clears throat> 첫 문장 봐봐. 우리 모두는 신경 씁니다. 여기서 those의 형광펜. 학교 시험 문제 those냐 they냐 이렇게 나와. Those도 복수고 they도 복수인데 차이점이 뭐냐면 around us에 괄호쳐봐. Around us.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명구의 수식을 they는 받을 수가 없는 거야. 즉 it과 it의 복수형 they는 형용사 수식을 못 받아. 그래서 여기서 they 나오면 틀려. 우리의 주변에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을 그리고 우리의 믿음은 세상에 대한 강력하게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의 동료들에 의해. 끊어. 여기까지가 첫 문장. 첫 문장 이 글의 주제. 주변 사람의 영향을 받는 경향이야. 주변 사람들의 영향을 받는다. 두 번째 문장. Indeed의 형광펜. 첫 번째 연결사 1번. 사실상 when it comes to 뭐뭐에 관하여 전치사야. When it comes to the crunch 어려운 상황에 관하여 대부분의 사람들은 would rather A than B. A 하는 게 낫다. B 하는 것보다. Be liked 좋아함을 받는 게 낫습니다. 올바른 것보다. 그리고 they를 people로 사람들이 adjust 조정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람들의 믿음을 기준에 따라서 사람들의 여기서 those는 other people 다른 사람 얘기하는 거지. Around them 여기서 them이 뭐야? 주어랑 똑같은 people이 되는 거야. 지칭 추론을 조심해야겠네. 대명사 다 체크한 다음에 이게 people인지 other people인지 구별해서 읽어줘야 돼. 두 번째 문장 다른 사람 기준에 맞춤이야. 다른 사람들의 기준에 내 믿음을 맞춘다.
그 다음 문장. 이것은 특히 분명합니다. 패션의 경우에. 그래서 where의 형광펜, 뒤에가 완벽이야. which가 나오면 안 되고 우리가 우리의 단서를 갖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what is cool, 멋진 것에 대해. 끊어오면 세 번째 문장. 패션 적용 사례야. 패션에 적용된다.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는 거야. 우리는 또한 also 나오면 second라고 그랬지? 생각할지 모릅니다. 접속사 that. 다양한 형태의 의심스러운 행동은 불법적으로 음악을 다운로드 받거나 세금을 회피하는 것과 같은 받아들여진다고 on the ground 이유로 동격의 that 모든 사람이 그것을 한다는 이유로. 끊어. 나쁜 적용 사례지. 남들이 하잖아. 남들이 한다고 나도 나쁜 짓을 하는 거 그건 잘못된 점이잖아. However 형광펜, 두 번째 연결사고 역접이라서 끼워 넣기 나올 수 있어. 하지만 since를 because로. 왜냐하면 우리가 things 어떤 것을 읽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that부터 attitude까지 컴마까지 대괄호 한번 치고 reflect의 V1 우리의 편견을 반영하는, associate의 V2 어울리는 사람들과, 그래서 who부터 attitude 소괄호 공유하는 우리의 태도를 <clears throat> 우리는 때때로 정도를 과대평가합니다. To which의 형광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뒤에가 완벽이야. 그냥 which가 나오면 안 되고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때 as를 뭐뭐한 대로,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그래서 do의 형광펜. 이때 do도 대동사 think를 받는 거야. think. 일반 동사를 받으니까 do를 써야지 be동사 are 쓰면 안 되는 거지. 끊어오면 무슨 얘기니? 이게 바로 사람에 대한 편견이지. 사람에 대한 편견. 내 생각과 똑같은 사람은 받아들이고 아닌 사람은 내치고. 이것이 알려져 있습니다. False, 잘못된 합의의 효과로서. 이 글의 주제, 주변 사람으로부터 영향을 받는 우리의 믿음이야. 우리의 믿음은 주변 사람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 1번 보자. 원천은 every 다음에 단수명사지. 모든 새로운 생각에 동일합니다. 첫 문장 동일한 생각의 원천이야. 동일한 생각의 원천. A network, 망이 있습니다. 신경세포들의 두뇌. 그리고 나서 그 망은 바뀝니다. 두 번째 문장 신경 세포망의 변화가 되는 거야. 신경 세포망의 변화. 그 다음 문장 갑자기 전기가 흐릅니다. 낯선 패턴으로. 동격의 컴마. 떨림이 전류의 회로판을 가로질러 세포들의, 세 번째 문장 전체에 흐르는 전기가 되는 거지. 전체에 흘러가는 전기. But의 형광펜 첫 번째 연결사 1번. 하지만 때때로 하나의 망은 충분치가 않습니다.
때때로 창의적인 문제는 so의 형광펜, that의 형광펜, so that 구문. 너무나 어려워서 it 주어 끌어와 창의적 문제는 require 목적어 to부정사. 필요로 합니다. 사람들이 연결시키는 것을 그들의 상상력을 함께. 그 답은 도달합니다. 오직 우리가 협력하는 경우에. 끊어. 협력을 통한 해결 플러스가 되는 거지. 협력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한다. That is because 왜냐하면 하나의 집단이 단지 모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개별적인 재능 있는 사람의. 그래서 이 문장 가로치고 끼워 넣기 나올 수 있지. That is because 이 문장 가로치고 끼워 넣기. Instead의 형광펜 두 번째 연결사. 그 대신에 it에 동그라미. 여기서 it이 그룹이 되는 거야. 하나의 그룹은 기회입니다. for를 주어처럼. 이러한 재능 있는 사람들이 자기 스스로를 능가하는, 그래서 themselves의 형광펜. 주어랑 목적어랑 똑같기 때문에 재귀대명사를 써야지 여기 them 쓰면 안 되는 거지, them. 즉 무언가를 생산하는 to부정사 동격이야. To exceed, to produce to부정사 동격으로 더 큰 어떤 사람이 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것보다 끊어오면 이게 바로 집단의 힘이 되는 거지. 집단의 힘. 1 플러스 1이 2가 아니라 3, 4가 될 수 있다라는 거야. 올바른 사람들이 함께 올 때, they 올바른 사람들이 협력할 때 적절한 방식으로, 그래서 what부터 happens 가로치고 발생하는 것은 종종 마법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but의 형광펜 세 번째 연결사. 하지만 그것은 마법이 아닙니다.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reason 다음에 why. 이때 why 관계부사. 뒤에가 완벽이지. 몇몇의 집단은 합친 것 이상입니다. 그들의 부분들의. 이게 이 글의 요지이자 결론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 글의 주제, 집단의 힘이야. 집단의 힘. 개인들이 모여서 시너지 효과, 함께 있을 때 더 큰 힘을 발생시킬 수 있다라는 거야. 2번 보자. 한 마리의 강아지는 종종 울고, 어디서 많이 봤던 단어지? 오늘 단어 시험 나왔지, 그치? 칭얼거리거나 낑낑거리거나 울부짖곤 합니다. 그 강아지가 혼자 남겼을 때, 끊어. 첫 문장. 혼자일 때 우는 강아지. 혼자 놔두면 우는 강아지. 그래서 이것이 기본적으로 그의 방식입니다. Calling out, 요청하는, attention, 관심을, 동격의 컴마, of calling out, 똑같지? 즉 부르는, to make sure, 확인하기 위해, 접속사 that 1번, 당신이 안다는 걸, 접속사 that 생략, 그 강아지가 거기 있다. 그리고 that의 2번, 당신은 잊지 않았다고 그 강아지에 대해. 여기도 대명사 다 살려야지. 두 번째 문장 무슨 얘기야? 우는 이유. 강아지가 왜 울어? 관심을 받기 위해서지. 강아지가 feel 느낍니다. insecure 형광펜. feel 감각동사라 뒤에가 보어 자리 형용사 나와야지 부사 나오면 안 돼. ly 들어가면 안 되고 그가 혼자 남겼을 때, 예를 들어 당신이 외출 중이고 강아지가 그의 상자에 있을 때 또는 당신이 또 다른 부분에 있을 때 집에, 그리고 그 강아지가 너를 볼 수 없을 때 소리는 he부터 making 가로치고 make 뒤에 목적 없지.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생략된.
그 강아지가 내는 소리는 표현입니다. 불안감에. 그래서 he부터 alone 가로치고 feel 뒤에 목적어 없지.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생략된 거지. 그가 느끼는 혼자 남겨졌을 때. 그래서 그 강아지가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접속사 that. 혼자 있는 게 괜찮다는 끊어. 이게 바로 결론, 해결책이지. 첫 문장부터 여기까지 내용 정리가 뭐야? 강아지가 혼자 있으면 낑낑대고 웁니다. 왜 울어? 무서워서 불안하거든. 주인 입장에서도 마음이 편치 않겠지. 어떻게 하면 돼? 교육을 시키는 거야. 아, 혼자 있어도 괜찮아. 나는 1시간 뒤에, 2시간 뒤에 다시 올 거야. 뭐 이런 식으로 교육을 좀 시켜줘야겠지. 그 다음 문장. 당신은 사실상 훈련시키고 있지 않습니다. 개가. 그래서 train 목적어 to부정사. 멈추도록 making의 형광펜. stop 다음에 ing, stop ing 하는 것을 멈추다. stop to부정사는 뭐야? to부정사 하기 위해 멈추다. 그래서 이 to make 안 되는 거고. 소리를 내는 것을. 당신은 트레이닝 1번 훈련시키고 있습니다. 그가 누구야? 그 개가 편안함을 느끼도록 comfortable의 형광펜 feel 감각동사라 뒤에 보어 자리 형용사 써야지 부사 쓰면 안 돼. ly 들어가면 안 되는 거야. 그가 오직 by himself, by himself, alone, 혼자 있을 때. 그리고 removing의 2번 제거하는 겁니다. 필요성을 소리를 낼. 그래서 마지막 문장의 결론. 그래서 이 글의 주제. 혼자 있을 때 불안하지 않도록 강아지 교육의 필요성이야. 혼자 있을 때 불안하지 않도록 강아지를 교육할 필요성. 3번 보자.
How 어떻게 단방향 거울이 동격 컴마 거울들이 used의 동그라미 앞에서 사용되어지는 취조실에서 작동합니까? 끊어. 첫 문장 이 글의 소재예요. 단방향 거울 작동 방식. 어떻게 작동하는가? 두 번째 문장. 단방향 거울은 seem 보입니다. 거울처럼. seen의 형광펜 when은 접속사인데 문장이 안 들어갔지. 주어 플러스 비동사 생략. It is가 생략된 거예요. It is. 학교 시험 문제 seen 자리에 seeing 동명사 안 되지. 한쪽 측면으로부터. 하지만 창문처럼 마찬가지 seen의 형광펜 보여졌을 때 반대 방향으로부터 끊어. 이게 바로 단방향 거울의 특성이지. 영화나 드라마에서 한 번쯤은 다 봤지. 경찰 취조실에서 취조하는 곳은 뭐 거울처럼 보이는데 막상 반대편에서는 지켜보고 있는 거잖아. Thus의 형광펜 첫 번째 연결사 1번. 그래서 그 창문이 하나의 거울로서 위장되어집니다. 허용하기 위해 비밀스러운 감시 활동을. 물리적으로, 그래서 이 문장 가로치고 끼워 넣기. 이런 건 없습니다. 단방향 거울과 같은. 완전 역접이지. That is의 형광펜 두 번째 연결사. 즉 다시 말해서 빛의 양은 reflected의 동그라미 앞에 살표 반사되어진 한쪽 측면으로부터 동일합니다. That 여기서 that이 amount를 받는 거죠. amount. reflected의 동그라미 that의 화살표. 조심해야 돼. 대명사 that이야. 대명사 that. That 자체가 뭐 관계대명사나 접속사로 많이 쓰다 보니까 대명사 that을 구분을 못해. 여기 좀 조심하고. 학교 시험 문제 여기 that 자리 it 쓰면 안 되지. It을 쓰면 왜 안 돼? 뒤에 분사의 수식을 못 받는 거야.
반사되는 다른 쪽 측면으로부터. 그래서 the other의 형광펜. 반대 방향이라 the other, another 나오면 틀리지. another 안 되는 거야. 빛은 transmitted 동그라미 앞에 화살표. 투과되어진 한쪽 방향에서 똑같습니다. That 빛과 여기도 that 빛 대명사야. transmit 동그라미 앞에 화살표. 투과되는 반대쪽에서. 그러면 어떻게 단방향 거울이 작동합니까? 그래서 first 처음에 거울이 완전히 빛을 다 반사시키고 있지 않습니다. It, 그 거울은 첫 번째 동사. 절반의 빛을 투과시키고 두 번째 동사. 다른 절반은 반사시킵니다. 두 번째 요건은 관련성이 있습니다. 조명과. 그래서 it that 가주어 진주어. 필수적입니다. 관찰실이. 그래서 remain의 형광펜. 여기 별표감이지. essential의 형광펜. 필수적이다 다음에 that 뒤에가 해야 한다라고 해석이 되면, 해야 한다라고 해석이 되면 remain 앞에 should가 생략된 거야. should. 여기는 별표감이야. 되게 잘 나와서. 학교 시험 문제 remain 뒤에 s 붙이면 안 되는 거고. 어두운 상태로. 왜냐하면 만약 램프가 켜진다면 몇몇의 빛이 통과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취조실 안으로 또한. 그래서 이 글의 주제 첫 문장 단방향 거울의 과학적 원리야. 과학적인 원리. 설명문이라서 한 문장씩 뜯어서 내용 파악을 해줘야 돼. 여기까지가 10강이야. 지금 우리가 교과서 사과랑 special lesson 했고 올림포스 기준으로 대략 5강부터 10강까지 시험 범위일 것 같아서 여기까지 진도를 나갔지, 그치? 지금 한빛고에서 보니까 교과서가 뭐 나온다는지 안 나온다는지 아직 확정이 안 됐잖아. 그래서 숙제는 올림포스 위주로 일단 올림포스부터 끝냈으면 좋겠고 시험 범위가 선생님 생각에는 다음 주 정도, 아무리 늦어도 다다음 주 5월이 끝나기 전에는 좀 대략적 윤곽이 좀 잡힐 것 같거든. 그래서 올림포스 위주로 준비를 했으면 좋겠어. 다음 주에는 시험 범위가 나오면 좀 더 진도를 나가고 만약에 시험 범위가 안 나오면 외부 지문을 위해서 모의고사 지문을 좀 더 풀어볼 거야. 알겠지? 남은 시간 오늘 배운 거 한번 쭉 읽어봐.